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퍼리나.
슈퍼별! <laughs> 오늘은 아이폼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빠세. <laughs> 다 보여. 그냥 깨끗하게 해보려고요. 네. 가위! 내 거예요. <laughs> 잘랐어요. 짜잔, 잘 자르죠.
잘 잘해.
한번 볼까요? 오, 스티커처럼 돼 있네. 제가 조물락 조물락 해줄게요. 반만 꺼냈거든요. <laughs> 해요.
똥.
어디 있어? 이거 찍는 거. 야, 딱. 음.
여기요.
네. 너도 해. 민석이 조금 줘. 언니. <laughs> 비디 슈퍼 민석이에요.
전 이만큼이에요.
PD가 뭐야?
PC.
PD.
PD. PD 감독 같은 거?
하하, 난 감독이야.
이거 찍어주는 거 조용해.
카메라 찍는 거.
그런 사람. 아이폰 2,000원 주고 샀어요. 형광주황입니다. <laughs> 뭘 만들어 볼까요?
문방구에서 샀어요.
문방구? 문방구가 뭐지? 방구?
방후?
제대로 공책이 제대로 안 돼 있네.
이것 봐봐요.
응, 이렇게.
하나, 둘, 셋. 에이, 왜 저는 왜 못 보이게 해요?
뭐하게, 뭐하게. 아, 해, 그럼.
에이씨, 진짜. 아이, 맨.
아, 하지 마! <coughs> 이제 물풀이랑 소다만 있으면은, 네, 만들 수 있는데 제가 그걸 안 사놨어!
액체 괴물? 물풀 누나 내 거 다 샀어?
어, 몰라?
한번 봐봐야지.
아니, 소다가 없어. 짜잔. 펜으로 여기 찍어봐줄 거야.
아, 진짜 소다가 없어.
예. 아! 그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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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구색이 없었던 이유를 알겠어. 알겠다. 이걸로 아는 거였어. 뭐 만들 거예요?
몰라요.
<laughs> 짜증나.
나도 못 만들지 몰라요.
짜잔!
그냥 이거 하지 말자.
응, 네, 알았어요. 잠깐만 이것만 좀. 그럼 이것 보세요. 짜잔. 엉덩이 주사 한 대 놓겠습니다. 야!
저는 이걸 한번 찍어볼게요.
야, 엉, 엉덩이 주사 한 대 놓겠습니다. <laughs> 주황색 하면 생각나는 여기 주황색 아크릴 있어요. 제가 이거 쓰던 거예요. 이거는 짜잔.
굳었어요.
갑자기 그런 말을 하고 그래요.
당연히 해야지.
아 이거 호박같이 생겼. 어! 어 이거 이거는 그 에!
이거는 그,
문어?
쭈꾸미 문어. 이거 문어. <laughs> 귀여워.
문어야 쭈꾸미야.
아, 몰라. 아무거나 하면 되지. 어, 오랜만에 놀러 가볼까? 어, 아, 맞다! 우리 마리를 불러야 되겠어. 아니, 염소인가? 어, 염, 어, 날개 달린 염소야! 매! <laughs> 장착.
안녕.
달려!
나는 짱구야 짱구.
비켜, 넌 필요 없어.
<laughs> 노래 불러. 아이스크림 같아.
나는야 멋쟁이 나는야 멋쟁이.
사탕 같아.
나는야, 목쟁이. 음, 몰랑 씨는 나중에 하고. 자! 헛! 우선은, 어, 그거 어디 갔어?
뭐?
봉지.
사탕.
어, 사탕, 막대 사탕. 아, 꼬치 한 번 만들어 보세요, 슈퍼리나.
고추?
아, 왜 저래?
아니, 꼬치.
크레이지?
You crazy.
먹는? 아니면 뭐야?
이상한 생각.
가위로 한번 잘라볼게요.
다시 시작해 누나 다시.
아니야, 됐어. 언니, 여기 내 이름 이렇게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 여기 이렇게 자를게요.
잠시 멈춤했지요. 요리하는 건가? 아, 언니, 내 이름 보여. 이 반대쪽으로 해주면 안 될까?
알았어.
응.
고기 1인분이야. 네.
잘 먹겠습니다. 어, 이 받침대 어디 갔지? 이 받침대 있었는데. 제가 만든 차력을 눈 제대로 쓸 수 있겠지. 꼬리가 받침대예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 이렇게 받침. <laughs> 자, 제가 만들었어요. 자, 먹어! 어떻게? 어, 어, 제대로 이쪽에 할 수 있네. 하나 들고, 고기, 고기 하나 들고, 하나는 먹방.
여기 동그랑땡 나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거 내 건데. 하나는 먹방 이렇게 어때요?
동그랑땡.
응.
옷에는 다 묻히고.
만든 거 다 여기다 놓자.
아, 그래.
접시 드리겠습니다.
아, 접시, 그래, 접시. 접시에. 예. 뭐야, 이거.
응.
아, 여기에 이거 놓으면 되겠네.
그 다음 뒤에는 쿠키가 맛있게 먹어요. 쿠키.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이건 분명 클레이, 이거는 분명 클레이인데, 왜 아이폼이 들어갔을까요?
넣었으니까.
짜잔.
저 동그랑땡 주세요.
바이오, 조용해! 아, 뭐 이렇게. 이거 누르면 멈춰. <coughs> 네, 네, 네. 우리 이제 좀만 하다 갈 거예요. <laughs> 우리도 보다시피 바쁘거든요. 해!
응.
저 아이폰 조금만 주시면 안 되겠어요?
음, 음, 뭐 좋아.
이 정도 가지고는 되겠어요?
되겠어요?
되겠어요. 자, 됐나요? 흑! 흑! 민석이가 지금 슈퍼 민석이 이렇게 먹을 것을 만드네요.
슈퍼 민석이 슈퍼 채원을 좋아한대요.
아니요!
제니, 제니랑 뽀뽀한
아, 아, 아.
올. 아, 제니가 아니라 채원이, 채원이.
뻥이에요, 원래. 아, 아, 채원.
아니야! 아, 근데 유나은은, 어, 있잖아.
윤, 조용해주세요.
왜 누나는 조용히 해주세요.
이 PD가 아주 못 쓰겠구먼, 이거. 응? 못 쓰겠구먼. 어?
슈퍼 리나는 슈퍼 차, 슈퍼 찬우를 포기했습니다.
슈퍼 민석이 아주 you crazy 됐나봐요. 지는 뭐, 슈퍼, 슈퍼 제니랑 뽀뽀해놓고서 어디서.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걔가 기습, 이거 올리지 마.
아! 조용해요! 아니, 올리면 어쩔 건데요?
우리의 진짜 이름은 바로 유, 유, 나은이. 그 다음.
좀 조용히 해!
빨리 하라고!
야, 이 강민석아.
여기에 집중이나 해.
집중이나 해. 지름, <laughs> 지름 공개하나.
이, 이거는 완전 이 세상에서 제일 최악이야.
이걸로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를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슈퍼 한별은, 어,
나 바로 남자다운 여자다. 헷! 헷!
역시 남자가 하던 슈퍼 한별.
아, 몰라. 헷!
전 눈사람 만들어 볼게요.
디딘. 그래요.
저는 나나 만들어 볼게. 나나 한 나은이.
아, 저 원래.
어, 빛이다, 빛!
그러면은, 저기 처음 보니. 자, 그러면은 얘가 팔이 없구나. 그래!
판 줄까요?
하, 얘, 아니야, 얘로 하면 돼. 다리 하나 들어. 들어. 들어! 안 들어? 날개로 바이온, 바이올린을 칠래? 엇! 꽂아놓고. 그냥 마구잡이로 꽂아놓고. 아!
우와!
띠딘, 띠딘, 띠딘.
맛있겠다!
자, 이제 이걸 빼볼게요.
나 이거 다 싹쓸이 가져가야지.
전 이걸로 빼볼게요.
아. 야! 야! 폭폭폭. 아! 예! 여러분, 이런 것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아니, 나 짱구처럼 엉덩이로 걷기 한번 해봤대. 실패했어.
헛.
그냥 이걸로 뺄게요.
아, 진짜. 파한별은 착해.
나 원래 착해. 나 착한 여자야. 몰랐어? 음.
아유, 다리야.
지금 이 보시는 상황은
얘가 똥 싸고 있는 장면. 똥 나와라.
아닌데?
헛. 아, 얘는 어떻게 똥을 싸지? 이렇게 똥을 싸면 되는 건가? 그럼 이제 똥을 만들어 보도록.
근데 이거 면 어떻게 자른 거지?
만들었어요, 눈사람.
우와. 아, 음,
어, 진짜 왜, 그렇게나 어려울 거야.
아! 달려라!
우와.
달려라!
네, 일단
도록해!
조용해.
근데 몰랑이는 어디 갔어?
조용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 안 달아주시는 유치원 댓글 킥 그런 거.
유치원 댓글 말고요.
<laughs> 그런 것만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똥은 그런 게 아니겠지.
라임 튜브.
야, 인튜브가 갑자기 왜 나와. 어, 어린 놈 귀엽더니.
어린 놈?
어, 어리긴 해.
어른, 어른놈?
아니.
어른 놈?
어른놈?
똥.
어른놈이래.
똥입니다. 어때? 야, 똥 잘 만들었지?
토끼똥?
여기 아이폰.
어. 알았어, 그럼 제대로 해, 그럼 똥. 내가 방금 만들었어.
어.
어때요?
이, 첫,
흑.
플레이 없다니까.
이거 쓰세요.
Thank you.
원추.
어허!
봤나요?
깜짝이야, 씨.
지금 보시는 장황은, <laughs> 장면은, 장, <laughs> 장한나, 장한나, <laughs> 장한놈.
장안? 장안이 뭐야?
아주 장학금도 받아오는 장한놈. 똥,
이거 잠깐만 치워도 되죠?
치워.
지금은 1시 50, 56분이네요.
아, 이거, 잠깐. 이거, 언니 이러면 어떡하니?
56분이네요. 1시 56분.
네, 이제 이거. 예! 핫! 마지막으로 한 마리.
다음에 봐요. 안녕.
아직!
안녕, 난 사과 먹는데요.
잠깐만. 니, 너 똥 먹어!
안녕. 안녕. 안녕.
나중에, 나중에, 나! 중! 에, 에, 바!
또, 봐.
야!
안녕.
안녕!
누나, 나 이것 봐봐.
안녕.
내가 캐리 따라하게 캐리가 캐리면.
암냠냠냠.